안녕하세요. 대한안경사협회입니다. 먼저 근용안경과 도수수경의 온라인 판매 입법을 반대하기 위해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댓글을 달아주신 전국 5만여 안경사 회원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아직 입법 예고의 중간 과정에 있을 뿐이고 입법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이번 입법 예고는 절차에 따라 국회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근용안경과 도수수경의 온라인 판매를 절대 반대한다. 국민 안보건과 안경사의 생존권을 위해 절대 불가하다. 라는 5만 안경사의 의지를 알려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국회 입법예고 홈페이지에 방문하여 의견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서 국회 입법예고 시스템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파란색 검색 박스에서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의견 등록을 해볼까요? 아, 이런, 로그인을 해야 되는군요. 조금 귀찮겠지만 국회 홈페이지 회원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약관이나 개인정보 이용 동의를 클릭해주세요. 회원 구분 선택은 일반 회원으로 선택하시고요. 본인 확인을 위한 인증과 회원 가입은 생략할게요. 회원 가입을 하셨으면 국회 홈페이지 통합 회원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시는 게 편합니다. 국회 입법예고 화면으로 돌아가셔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등록하시면 바로 의견 등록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목과 내용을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끝! 확인해 볼까요? 제가 입력한 제목이 있네요. 이상 국회 입법예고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하고 의견 제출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5만 안경사와 20만 안경사 가족 모두 한 사람 예외 없이 의견 등록하여 국민 안보건 위협하는 온라인 판매 입법을 저지하는 데 한마음 한뜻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대한안경사협회에서 알려드렸습니다.